여보. 지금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먹은 거긴 해요.
오너위협공님 별풍선 이백이십구 개 감사합니다. 방장이 요즘 제일 재밌어하는 롤 챔프는 뭐야?
이백이십 개 맞습니다. 재밌어, 롤챔프? 딱히 없는데. 기다리세요, 여러분들. 또, 또, 또 내가 인생한다, 또 인생.
뭐해?
어?
뭐해?
왔어?
뭐 했어?
어?
뭐 하러 왔어?
뭐 하다 왔냐고?
어,
촬영하다 왔는데? 형, 목소리 좀 키워줘.
어. 키운, 키운 건데?
얘 키운 거야?
이게 키운 거지.
그래? 잘했어.
너 뭐해, 근데?
뭐가?
지금 뭐해?
지금 뭐 하냐고?
어.
형이랑 얘기 중이지.
그래?
형, 혹시 열 시에 방종이야?
어,
어, 그래가지고 나랑 한판 하자는 거야?
어.
나 또 장난감으로 생각한 거네?
그치?
아, 싫다.
좋아?
싫어.
왜 좋아?
엑스파이 칠구구오님
싫다고.
왜 좋냐고.
별풍싸개 감사합니다.
싫다고.
Hi Oner, I am the fan from China S fifteen fighting in China for
트렌드 좀 알려줄게.
어?
champion.
트렌드 좀 알려줄게.
어, 어,
어?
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 모루 갈게, 모루.
하지 마라.
양자님 열 개 감사합니다.
형이 캐리해.
현준
모루 갑니다, 모루.
나 모르.
아, 형!
어이, 자기만 해.
트런들 모루를 왜 해? 이거 형 이겨, 이겨줘.
기둥은 늦게 쓰는 거야, 제발.
누구한테 하는 말이야? 형, 형, 나 아픈데?
개 감사합니다.
계속 맞으면 아프지?
현준주
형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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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와우!
쩔어?
뭐해, 근데?
어, 형? 어. 아, 근데 싫다. 와, 기둥 근데 뭐야, 이 사람?
아니, 근데 이걸 지게 만들 수가 있구나. 쉽지 않네?
너 템 샀으면 이겼잖아. 넌 템도 안 사고 이거 사는데 어떻게 이기냐 이거 너를.
근데 기둥 깔 줄 모르지?
이거 깔 줄 모르냐고?
어.
그게 무슨 말이야?
솔직히 말해봐.
보여줄게.
장난이겠지? 아, 한 마리만. 아. 음!
싫, 싫다.
이백오십원 게이득.
싫어.
누구일까요? 군중대요 까먹었다. 아니, 근데 형, 근데 쩐다, 형.
어. 썰어?
어. 형, 근데 뭐하니, 뭐해? 와. <clears throat>
형들 왜 이렇게 안 좋지 근데?
프렌들이 안 좋다고? 장난이겠지?
템 뭐가 안 돼 이거?
템 뭐가냐고? 뭐, 나는 모르지.
오준우님 도전 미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백 개 고맙습니다. 어, 현준이 형 잘하고 있어, 진짜로.
아, 너는?
형 진짜 트렌들 진짜 잘해.
너는? 넌 뭐해 근데?
뭐가? 왜? 형, 얘네 개쎄 보이는데?
얘는 이기자.
형이 잘하면 이길 듯, 근데?
너가 몸을 대야지. 궁이 있는데. 친구야?
형, 조금만, 조금만. 형, 조금만, 조금만. 어? 하고인데? 형, 살려? 가지 말고 살려?
아, 나 왜 계속 피가 나냐?
형! 어, 어.
살리면 뭐 되냐고 너가.
나? 뭐 되지? 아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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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 형, 형이 뭔데? 형이 뭔데? 어. 아, 싫다. 아, 이것도 못 이기지면 어떻게 하는데. 형, 현준이 형, 현준이 형.
응?
형 진짜 개 못해.
어? 왜 이렇게 자책해? 왜 이렇게 자책을 해, 자책을.
어? 뭐가? 형 제대로 할 거지?
제대로 해줘?
제대로 하자. 왜 그래, 우리 잘하면서. 형,
어.
형 사랑해.
뭐라고? 뭐야 이거는 근데?
사랑한다고 애정 표현하기 풍선 백 개 후하야.
어, 미치겠네 이거. 그만해줄 수 있어?
어? 어. 오케이. 버리고 싶다. 그렇게 하면 이기겠어?
하나 더 할까?
이기긴 할 텐데 일단 곡간을 좀 채워볼까요?
이제 이길 때 됐죠, 여러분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형, 나 어때?
어? 너?
어,
너 개화나지.
형,
어?
세이 누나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내 어때?
너 답도 없지.
어휴, 저거 말이라도 못하면.
형,
어?
나 어때?
넌 답이 없어, 너는 그냥.